야! <laughs> 가만히 있어, 얼굴 좀 보자. 야, 조금 걸었는데 벌써 숨이 차네. 오늘 아주 먼 길을 떠나야 되거든요. 목적지가 청주에서 약 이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서둘러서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출발하겠습니다. 휴, 힘들다. 와우, 원빈이네 집이네. 나는 언제 저런 데 살아보냐? 안녕하세요. 예. 경찰 아저씨들이 통행권을 뽑아주시네. 아, thank you so much, police. 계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오만 원만 넣어주세요.
자, 오늘의 목적지인 전남 장성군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 큰형님들이 여기서 식사를 하고 계시네요. 어, 이 식사 먼저 하고 어, 이따가 해지기 전에 낚시를 돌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들 한번 인사 한 번씩 하셔야죠. 야, 우리 큰형님, 유랑자 큰형님이십니다. 전라도권에서 활동하시는.
아, 나, 나, 알겠어, 그래. 아이, 아이.
저력티비 화이팅!
나 오늘 빨간데 안 돼.
<laughs> 감사합니다.
아, 추노 정병호입니다.
아, 예. 추노 정병호 형님이 다음에 라이브 때 쓰라고 저한테 이거 신세계 상품권, <laughs> 신세계 상품권 십만 원짜리를 병호 형님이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미끼를 달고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여기 포인트를 소개해주신 큰형님께서 아, 글루텐 미끼가 가장 좋다고 하니까 오늘 글루텐 미끼로 좀 열심히 낚시를 할 거예요. 아, 분위기 좋습니다. 오후에 바람이 조금 불었는데 지금 바람도 그치고 아, 좋아요 분위기. 아무래도 글루텐 위주로 낚시를 할 거라 오늘 좀 부지런하게 낚시를 하기 위해서 대편성도 많이 안 했습니다. 뜰채 포함해서 아홉 대, 낚싯대는 여덟 대 폈어요. 제일 짧은 데가 이이 대, 발 앞에서도 고기가 나온다고 하니까 이이 대부터 사십팔 대까지 총 여덟 대 편성했습니다. 아, 약 이백 킬로미터 달려온 만큼 뭔가 좀 성과가 좀 좋았으면 좋겠는데 한번 해봐야죠 뭐. 물론 고기가 목적은 아니지만 목표는 오늘 월척입니다. 어, 월척 이상 붕어 볼 수 있도록 한번 최선 다해볼게요. 벌써 뭐가 꼬물꼬물 건드는데요? 야, 뭐 시작하자마자 나오는 거 아니야? 당황스럽게? 찌가 저거 슬며시 올라올라 그러는데? 가만히 있어봐. 어? 으악! 아, 케미 하나 빠졌네. 에이. 아, 은근히 아깝네, 이거. 케미 어디로 빠졌어? 안 보여. 아. 제가 지금 앉아있는 포인트는 전남에 있는 황룡강입니다. 황룡강. 황룡각은 중국집이고 황룡강이에요. 본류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온 홈통. 분위기 좋아요. 저쪽 본류 쪽은 물이 조금 흐르는 것 같은데 제가 앉아있는 데는 안쪽으로 이렇게 홈통이 돼 있어요. 그래갖고 좌측으로는 줄풀이 잘 발달돼 있고 앞쪽으로는 떼장이 좀 잘 발달돼 있어요. 그래서 고기들이 좀 들어와서 은신하기 아주 좋은 포인트예요. 아, 포인트 그냥 마음에 쏙 드네. 카페에서 같이 활동하시는 큰형님께서 손수 포인트를 직접 잡아주셨으니까 오늘 큰형님께 누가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붕어 꼭 나올 거예요. 저는 믿습니다. 저의 어복을. 어때요? 와불었어! 와불었어! <clears throat> 오늘은 전라도 버전으로 고기를 걸면 왔어가 아니에요. 와, 와불었어. 와, 와불었어. 어때요? 와불었어! 와불었어! 야! 아따, 겁, 겁나 힘써보네. <laughs> 가만있어, 얼굴 좀 보자.
잉어. <laughs> 미치겠다. 잉어, 잉어. 아, 나 얘 여기까지 쫓아왔어.
아이고, 이런, 이렇게 부끄러울 때가 있는가? 아.
어? 청주에서 전남까지 쫓아왔어, 잉어가. 아, 속 확 상하네, 그냥.
나 같았으면 그 자리에서 활복을 했을 게다.
아, 개시를 화끈하게 하나. 아니, 입질을 얼마나 이쁘게 하는지 백 퍼센트 붕어라고 생각했거든요. 야, 어떻게 여기까지 쫓아왔지? 아, 속상하네, 속상해, 또. 아, 그래도 손맛은, 손맛은 좋네. 자, 여러분, 첫 수가 나왔는데, <laughs> 내가 진짜 돌겠다. 자, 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아, 여기까지 쫓아왔어, 잉어가. 아, 입질이 너무 이뻐서 저는 백 퍼센트 붕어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가까이 와서 딱 올리는데, 아니, <laughs> 수염이 쫙 나 있는 거야. 속이 확 상하네, 그냥. 아, 첫 수는 발갱이에요, 발갱이. 방생하고 요 시간대 입질이 집중된다고 하니까 더 집중해서 한번 붕어 낚아보겠습니다. 휴, 진짜. 이제는 넌 밉다, 내가. 미워. 그래도 잠깐이나마 설레임을 안겨준 발갱이네요. 자, 쳤습니다. 야, 너 들어가고 이따 또 물면 너 알아서 해. 형이 너 네 얼굴 다 기억하고 있어. 또 물면 너 알아서 해, 너 진짜. 저기 매운탕 가게 팔아먹을 거야. 들어가. 아, 형님, 잉어. <laughs> 미치겠다, 내가 아주. 큰일 났네, 이거. 대상어종 완전 잉어 되게 생겼네, 이거. 에? 아니, 어떻게 이 멀리까지 와서 잉어가 쫓아오냐고. 대단하다, 대단하다. 야, 나 청주에서 내려올 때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는데 어떻게 여기까지 쫓아왔지? 하, 진짜. 성공했네, 그래도 한 수 낚았으니까. 뭐라도 하나 낚아야지 잡조사인데, 아유. 사이즈라도 좀 좋은 게 나오든가. 어디, 참. 피도 안 마른 게 나오고 있어.
어때야? 아니, 청주에서 올 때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하고 왔거든?
예, 예.
근데 왜 잉어가 여기까지 따라오지?
어, 씨. <laughs>
어때요? 첫수 잉어 어때요?
이거, 잉어가 거기까지 따라왔어요?
어. 어때요?
방송, 방송 까면 나왔네, 벌써.
음.
여기까지 왔는데 잉어가 따라왔다고.
하... 아, 네가 얘기했냐? 붕어 이중이라는데요. 아이고, 우리 구독자 형님 덩어리 한수 하셨네. 아유, 또 인터뷰 한번 해야죠 또.
아홉, 아홉 시나 되겠어, 아홉 시. 야, 아홉 시나 돼.
어, 여기 위험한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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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인터뷰 하지 마.
왜요? 아, 고기 한 번만 보여주세요, 형님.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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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오, 야, 드디어 첫 수가 나왔습니다. 형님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첫 붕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사이즈 딱 턱걸이 정도 돼, 돼 보이는데요.
예, 예. 빵이, 빵이 죽입니다.
야, 예, 축하드립니다.
예.
열심히 하셔가지고 오늘 밤에 사자 한번 보여주십시오.
예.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파이팅!
화이팅! 왜?
<laughs> 어차피 방생하실 거잖아요.
가라, 가. 예, 방생.
예.
방생하겠습니다. 어.
우리 구독자님이신 마카님이 위문을 오셨어요. 근데 야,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기가 막히죠? 프린터를 저력티비 글로벌 유튜버 딱 해가지고 이 안에다가 선물을 이렇게 가득 담아가지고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마칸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저력님 활약 기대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너도 한마디 할래? 너도 한마디 해. 어?
안녕하세요. 피치예요.
이름이 뭐야?
피치예요. 복숭아요, 복숭아.
이름이 낯, 낯 가리는구나.
<laughs>
<laughs> 자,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선물 감사히 받겠습니다.
아, 여러분, 아, 피곤해 죽을 것 같아요. 제가 늘 마지막에 여러분들께 마감 인사를 드리는데 오늘은 그냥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누구요? 아. 여보세요. 꽝 어때요? 자리를 잡아주신 현지 구독자 큰형님께서 이 한 말씀 남기고 떠나셨습니다.
음이 황룡강이 나를 배신을 때려불구마이. 내 애장터인데 이렇게 배신을 때릴 수가.
아, 여기가 이렇게 고기가 안 나올 때가 아닌데, 아, 이상하게 고기가 안 나오네. 빵미야스인가?
아, 저 짐 싸는 사이에 큰형님께서 청소를 싹 해주셨네요. 주변 환경정리 싹 해주셨어요. 어유, 감사드립니다. 보시면은 주변에 환경 깨끗합니다. 정리 잘했습니다. 자, 보이시죠? 워낙에 전라도권에서 환경정비 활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이시라 청소 하나는 뭐 끝내주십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